이렇게. 와 진짜 이렇게. 와 진짜 대박인데 야 대박인데 뭐야 아이 뭐 언니. 어떻게 하라고 어 이거 그냥 막 흔들리네 그냥 나더 떨어질 것 같아 여기다면 안돼 안돼 여기다 넣으면 되지 보다 어디 큰 그, 엄마 거기 거기 여기 큰 응. 그, 엄마 엉덩이 있어요 선고는 주고요 됐어, 됐어. <laughs> 돼 엄마는 엉덩이 춤추면 큰일이도 춤춘게 잘 봐야 해요 배 속에서 어떻게 춤을 춰? 알어 하울이 해 빨리 인자 하울이 빨리 예. 1 옛날에 태권도에서 응, 동그랗게 앉아서 하고 걸리면 엉덩이 이름도안돼 진짜 나왔어 거기다 노는 거요? 썼어? 넘무진다 너무 좋다에 엄마는 그 게임으로 가우에서 봐봐 우에서 봐, 안안 봐봐 어디다 노는 자는 데